저는 한국천문연구원 보현산 천문대에 근무하고 있는 전영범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우리가 관측을 좀 잘하기 위해서 산 위에 있는데요. 그 이유가 우리 별빛이 우리 대기를 뚫고 지상에까지 도달하지 않습니까? 높은 데로 올라가면 갈수록 대기의 두께가 얇아지겠죠. 그래서 대기에 의한 별빛의 흔들림이라든가 이런 효과가 줄어듭니다. 그래서 좋은 천문대들은 되게 높은 데 있고요. 대개 2000m 이상, 높게는 한 5000m까지 되는 그런 천문대도 있습니다. 그런 고지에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중요한 거는 이런 도시 불빛을 피해 가지고 도시에서 좀 멀리 떨어진 곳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보통 천문학자 하면은 그냥 늘 밤에 별만 보고 사는 것 같이 <laughs> 생각하지만은 사실은 대부분의 천문학자들은 별을 그다지 많이 보지는 않고요. 우리가 관측 제안서를 내서 관측 시간을 한 1년에 한 보름 정도 얻으면 많이 얻는 겁니다. 그 정도 관측 제안서로 시간을 얻으면 그때 이제 관측을 하는 거고, 그리고 나서 그 관측된 데이터를 바탕으로 보통의 연구자들과 동일하게 낮 시간에 출근하고 밤에 퇴근하고 그런 그리고 끊임없이 그 데이터가 어떤 의미가 있는지 이제 연구를 하는 일반적인 연구원하고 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과거에는 이런 망원경이 있으면은 우리가 이제 직접 와서 관측도 하고 했지만은 지금은 실제로 망원경까지 가지 않고서도 서비스 관측에 의해서 데이터를 받아보기도 하고요. 또 우주 망원경이나 이런 데서 내려온 데이터들도 있고, 기존에 관측해 놓은 많은 데이터들이 지금 막 쏟아지는 데이터들이 많이 다양한 종류의 데이터들이 있습니다. 물론 이제 자기 연구에 맞는 필요한 그런 데이터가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용을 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실제로 최근 들어서는 별 볼 일은 점점 좀 줄어들고 <laughs> 있는 셈입니다. 저는 주로 이제 변광성이라고 해서 별의 밝기가 변하는 별들, 별이 이제 어떠한 이유로 이제 별이 밝기가 변하는데 그 중에 주로 이제 크기가 커졌다 작아졌다 하면서 별의 밝기가 변하는 것도 있고, 또 다른 한 종류는 별이 두 개나 세 개가 서로 돌면서 이렇게 돌다가 시선 방향에 딱 맞아 있는 별이 하나가 살짝살짝 가리는 경우가 생기겠죠. 그죠? 가끔 가다가 보면은 태양 표면에 금성이 지나갔다, 수성이 지나갔다, 이런 것들이 뉴스에 나옵니다. 금성 표면으로 이게 시선 방향에 딱 맞아 떨어지는 거죠. 근데 만약에 그런 현상이 아주 먼 우주에서 일어났다 그러면은 우리가 별을 열심히 관측하는데 그 별의 밝기가 그 별 주변에 행성이 있다 그러면 그 행성이 싹 지나가는 순간에 살짝 어두워지겠죠. 별이 가린 것만큼, 행성이 가린 것만큼.
그런 식으로 해서 외계 행성을 찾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하는 이런 연구들이 그런 외계 행성을 찾는 이런 방식에서도 쓰이는 뭐 그런 방식입니다. 별의 밝기를 끊임없이 관측을 해서 그 밝기 변화를 가지고 그 별의 어떤 특징을 연구하는 뭐 이런 연구들을 주로 하고 있고, 또 뭐 여기 보현산에서는 조그만 망원경 하나를 우리가 지금 별도로 또 운영을 합니다. 그 망원경으로 넓은 하늘을 우리가 들여다보면서 새로운 변광성을 찾는 뭐 이런 일을 또 많이 해왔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우주를 알고 싶은 거죠, 그죠? 우리가 우주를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우주가 어떻게 태어났고, 어떻게 탄생했고, 그 우주가 앞으로 어떻게 되어 갈 건지, 거기에 덧붙여서 지금 인류가, 우리 인간이 그 우주를 어떻게 이해해 나가고 있는지, 이런 게 뭐 궁극적인 목적 아니겠어요? 그래서 제가 변광성을 하나 연구하는 것도 사실은 따지고 보면은 그것들이 이렇게 거슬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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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면은 결국은 우주를 이해하는 것이죠. 사진을 천문학보다 더 먼저 했는지도 모릅니다. 사진에 관심이 많았고, 대학에서 동아리 활동하면서 사진을 배웠고, 그런데 이 사진이 천문학에 있어서는 뗄래야 뗄 수 없는 아주 중요한 그런 관측 수단입니다. 옛날에 생각해 보시면은 별의 밝기가 변한다는 것을 망원경을 들여다보고 밝기가 변하는 걸 감지를 합니다. 근데 그게 얼마나 예민하게 감지를 할 수 있겠습니까? 그죠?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 주변에 있는 별들을 가지고 상대적으로 이렇게 밝기 비교를 하는 거거든요. 비교를 해가지고, 아, 이 밝기가 많이 변하는 별들은 지금 몇 등급 정도 된다. 이건 오늘은 몇 등급 정도 된다. 지금은 몇 등급 정도 된다. 이게 오차가 너무 크겠죠. 근데 이런 걸 기록을 남기는 게 이제 사진이 발명되면서부터 가능한 거예요. 사진이 발명되면서부터는 이제 천체를 비로소 이제 기록을 할 수 있게 됐죠. 우리가 아는 멋있는 이런 천체 사진들이 이제 그때부터 이제 가능해진 거죠. 요즘 같으면은 이제 뭐 겨울에는 누구나 볼 수 있는 오리온 자리, 그죠? 오리온 자리 밑에 아주 밝게 빛나는 그 시리우스가 있고, 그 왼쪽으로 또 프로시온이라고 작은 개 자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세 개를 연결하면 이렇게 겨울에 대삼각형이 되죠. 이 정도는 뭐 어지간하면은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 위로 플레이아데스 산개성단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황소자리라든가 또 마차부 자리 이런 것들을 또 연계해서 같이 이렇게 별을 볼 수 있으면 좋죠. 별자리는 보기에는 겨울이 좋습니다. 여름에는 은하수 보기가 좋고.
천문학 분야는 지금이 세계적으로도 지금 아주 굉장히 발전을 하는 그런 단계입니다. 25m 망원경 만들죠. 한 10년 내로 25m, 30m, 40m 망원경이 만들어질 거고, 또 올해 연말쯤에 지금 거의 연말입니다만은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이라고 해서 허블 망원경보다 훨씬 큰 6.5m짜리 망원경이 지금 올라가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죠. 발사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마 조만간 이제 발사가 되겠죠. 그런 망원경들로 연구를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라는 거, 이것만 생각해도 막 가슴이 이렇게 우리 같은 사람은 막 들뜨거든요. 학생들은 아직 그런 기분을 못 느끼겠지만은 이런 분야가 있다는 걸 아시고 천문학에 한번 도전을 해보라는 그런 이야기를 해주고 싶어요.